일부러 맞아줄까? 이러고 빠져야지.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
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안기모티. 자, 일단 이 아이디는 어, 플래티넘 이고요. 어우, 다리우스. 다리우스는 봉풀주로 참교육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리우스도 유체화를 드니까 저도 유체화. 아, 뭐야! 다리우스 뭐야 이거? 얘 왜 텔포야? 아마 다리우스 상대 영상은 없죠? 이번 영상 꽤 좋은 영상이 되겠구만. 자, 지금쯤 먹고 와드 박아주고. 음, 상대는 지금 유체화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편한 상대입니다. 아시겠죠? 유체화 다리우스면 어? 뭐야 얘? 엥? 이런 건방진 다리우스 녀석. 연습을 더 하고 봤어야지. 넌 나한테 약점 잡힌 거야. 알았어? 그래도 다리우스는 다리우스니까 좀 사려줍시다. Q? 오케이, W로 씹어주고요. 네, 압박이 없으니까 지금 굉장히 좀 편안하다. 지금! 그렇지! 앙, 앙, 앙. <laughs> 어떠냐 이 간사한 딜교. 다리우스한테 솔킬만 안 내어주면 아주 스무스하게 후반 갈 수 있겠다. 인정? 어, 인정. 다리우스 내려왔으니까 미아 찍어주면서 백핑까지. 어허, 일부러 맞아줄까?
이제 육 렙 찍은 타이밍에 뭔가 하고 싶을 것 같은데.
꽤 뚫었는데.
이러고 빠져야지. 오케이, 좋았어. 바로 뜬다. 다음은 점멸로. 아니 근데 방금은 이제 다리우스가 잘하는 애였으면 제가 졌어요. 어찌 보면 이제 다리우스가 실수를 해가지고 제가 킬을 딴 겁니다. 원래는 이제 방금은 이제 제가 실수를 한 건데 내가 실수한 거를 다리우스가 못 받아먹고 거기서 실수를 해가지고 오히려 내가 더 맛있게 얌얌쩝쩝. 참고로 여기 지금 티어가 플레 일, 이입니다.
여기서 꿰뚫기.
이거는 뭐 점멸 안 써도 되겠는데? 어? 아, 실수했다 이거. 바로 점멸 빠져주고 이거까지. 이거 이렇게 치고 나올게요. 그렇지. 나이스 리신. 아주 좋았어.
항상 수정탑을 먹어줍시다. 그래야 이제 마나도 빨리 차고 공속도 빨라지고 이속도 빨라지니까. 궁 아낄게요 그냥. 나이스 샷. 아니, 근데 저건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. 나이스, 이거 다 잡았다. 슬로우 묻었죠? 스턴 먹고. 항상 이제 씨에스는 세네 개 남겨놔야 프리징 하기가 좀 편하거든요. 이제 안전하게 네 개. 세 개는 솔직히 좀 위험하고. 점화 박으면서 이러면 피흡 뭐 덜 안, 뭐야. 아, 왜 말이 안 헛나오냐? 어, 피흡이 덜 되겠죠? 아, 그리고 다들 이제 귀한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되는 게, 이제 바미가 이제 천백 원으로 비싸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천 원 있다고 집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천백 원 모으시고 집 타이밍 잡아야 돼요. 아시겠죠? 아, 라인 빨리 밀고. 어어, 뭐야, 이게 끌리네? 잠깐만요. 엥? 이러고 도망가야지. 어, 잠깐만. 살짝 안 좋긴 한데. 어? 어, 이러면 괜찮아. 아무튼 다리우스 상대 이렇게 하면 개꿀맛. 아니, 야, 십이 퍼센트는 <laughs> 참 진짜 너무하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